정부의 어떤 기관 방문을 했을 때 입구에 정보는 국력이다라는 글자가 새겨진 비석을 본 기억이 납니다. 국가 운영도 그만큼 정보를 중요하게 여긴다는 것을 강조한 것입니다. 소방학교 요청으로 진행되는 재직자 과정에 PTSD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예방 프로그램도 다양한 정보와 그 연결점이 없었으면 이미 오래전에 없어졌을 것입니다. 세상의 정보는 전달 속도에 따라 편리나 이익, 안전의 가치가 달라지는 경우가 많으니 사회 구성원으로서 살아가는 이상 어느 정도 필요한 정보 수집에 익숙해질 필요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요새는 정보가 홍수같이 많고 가짜도 많아 거르기 위한 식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떤 정보는 우리가 뭘 모르는지도 모르게 만드는 것도 많기 때문입니다. 사실 세상의 정보는 선별되어 재빨리 처리되는 순발력이 필요한 문제와 관계가 깊습니다. 그러나 신앙은 세상 정보처럼 다뤄지기에 곤란한 게 많습니다. 왜냐하면 신앙은 진리를 향한 믿음과 희망을 보편적으로 다루지만 성찰과 기도는 각자 자기 수준에서 다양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느님과 나와의 관계를 신앙으로 깨우쳐가는 과정 없이 정보로만 알아갈 때 어느 시점에서 어려움이 생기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느님과 나와의 관계에 대한 잘못된 정보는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를 거짓으로 만들기 때문입니다. 대부분 그리스도인들은 하느님 말씀대로 열심히 살아가는 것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러나 가끔 어떤 분들은 인생의 숙제 같은 일들이 생기고 불안해지면 호기심을 핑계 삼아 운세를 점쳐보기도 하고 재미로 본다는 성격 테스트 진단으로 위안을 찾기도 합니다. 점이나 운세 산업의 규모가 몇 천억을 넘어 조 단위로 넘어가는 요즘 현실을 보면 가벼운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사회적으로 경제가 안정되고 복지 문화가 발전할 때 점 산업의 자금 흐름이 줄어든다는 통계는 인간에게 위로와 안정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생각하게 합니다. 성경은 아주 오래전부터 인간이 하느님 앞에 어떤 관계로 있는지 위로의 고급 정보를 알려주고 있었습니다. 시편 139편에는 내 형상이 생기기 전부터 나를 지켜봐 주시고 돌보심이 너무 깊어 헤아릴 길 없어 그 신비에 그저 놀라고 감사할 일밖에 없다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탕자의 비유나 여러 가르침을 통해 우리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인간에 대한 하느님의 사랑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가르침의 근거로 이루어진 사랑의 관계에서 형성된 자기 이해는 자존감을 크게 해줍니다. 이것은 자신감과 다릅니다. 자신감은 자신 능력에 대한 신뢰에서 생기는 힘인데 이것은 자기 능력보다 더 잘난 사람 만나면 자기 방어나 공격적 성향을 띠게 됩니다. 자신감은 열등감과 동전의 양면이라서 결국 불편합니다.
그런데 자존감이 높아지면 자기보다 잘난 사람 만나도 인정하고 자기 비하나 공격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자기 부족한 점이 체험돼도 거기에 머물지 않습니다. 엄청난 사랑의 배경을 위로로 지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하느님의 사랑을 알려주실 때 포도원 소작인 비유에서 주인은 9시에 온 사람부터 5시에 온 사람까지 품삯을 똑같이 줬다고 알려주셨습니다. 내가 잘나도 못나도 부족해도 그분은 항상 한결같이 엄청나게 사랑하고 계셨습니다. 신앙인에게 주어진 이 배경은 엄청난 든든함이 됩니다. 혹시 누가 이 정보를 갖고 아, 그러면 난 아무것도 안 하고 엉터리로 살아도 되겠네 이런다면 그 사랑을 믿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니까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정보가 자기 믿음으로 된 신앙인은 자기 방어나 자기 비하에 쓰느라 낭비될 에너지를 주어진 삶을 열심히 살아가는데 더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 삶에 가끔 어려움이 생겨도 이겨나갈 배짱이 생기고 고단한 시간들도 살아볼 만한 하루였다는 희망을 가지려면 결국은 신앙이 주는 하느님 사랑에 대한 고급 정보를 믿음으로 지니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